제삼십이 장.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은 심히 많은 가축떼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다롯과 디본과 야셀과 니므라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브온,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갓 자손과 루벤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너희 조상들도 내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땅을 보라고 보냈을 때에 그리하였었나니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 수 없게 하였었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이십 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나 그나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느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에게 사십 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졌느니라. 보라, 너희는 너희의 조상의 대를 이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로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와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 백성을 광야에 버리시리니 그리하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이 땅에 원주민이 있으므로 우리 어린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겠사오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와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마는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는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라. 그리하고 너희의 입이 말한 대로 행하라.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주의 종들인 우리는 우리 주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의 어린아이들과 아내와 양떼와 모든 가축은 이곳 길르앗 성읍들에 두고 종들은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다 건너가서 싸우리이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르앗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갓 자손과 루벤 자손과 요셉의 아들 므낫세 반지파에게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나라와 바산 왕 옥의 나라를 주되 곧 그 땅과 그 경내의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갓 자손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롯 소반과 야셀과 욕브하와 벳니므라와 벳하란들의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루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임과 느보와 바알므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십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르앗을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매 모세가 길르앗을 므낫세의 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들을 빼앗고 하봇 야일이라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낫과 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민수기 삼십이 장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는 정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군사 공동체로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향하여 진군을 시키시죠. 그러나 그들은 성막을 중심으로 움직여야 했습니다. 성막이 행군의 중심에는 성막이 있었고 진을 칠 때에도 성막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예배 공동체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들은 군사 공동체이며 예배 공동체였는데 이것은 그들의 전쟁이 혈과 육에 대한 전쟁이 아니고 영적 전쟁임을 보여주는 것이었죠. 출애굽 일 세대들은 삼 개월에 걸쳐서 가나안 땅 입구가 있는 가데스 바네아까지 도착하였지만 그들은 영적 전쟁에 실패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세대 출애굽 이 세대들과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하여 다시 행군을 시작하시는데요. 출애굽 이 세대들 역시 영적 전쟁에서 다 승리하진 않았습니다. 그들을, 그들 역시 영적 전쟁에 흔들리고 패배하였지만 그들은 부모 세대보다는 좀 나았습니다. 실패하면 회개할 줄 알았고 넘어지면 모세에게 중보를 요청하는 조금은 성숙된 모습을 보여주었죠. 드디어 그들은 사십 년의 세월을 지나 모압 평지까지 오게 됩니다. 모압 평지는 요단강을 건너면 바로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이곳에 머물러 있을 때에 모압 왕 발락이 유브라테스강에서 활동하던 발람 선지자를 데려와 세 번이나 저주하게 하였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저주의 입술을 축복의 입술로 바꿔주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영적 전쟁에 참여하였을 때 우리에게 감당할 시험만, 감당할 전쟁만 허락하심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였습니다. 하나님은 두 번째 인구조사를 하게 하였는데 이 목적은 땅을 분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전쟁에 부르신 군사로 모집하셨습니다. 왜 우리를 이 전쟁에 부르셨는가? 왜 우리에게 이 전쟁에 참여케 하시는가? 목적은 상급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구약에서는 땅으로 표현하고 신약에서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사단에게 빼앗겨버린 하나님 나라를 되찾게 하기 위하여서, 그래서 그곳에 약속되어진 우리가 원래 소유해야 할 젖과 꿀을 우리가 맛보게 하기 위함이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관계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고 우리 안에 있다고 하였죠. 그래서 내 마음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는 것이고 우리의 관계 안에 하나님 나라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끊임없이 이 관계를 깨트려 하나님 나라를 누리지 못하게 하는 거죠.
부부 사이에, 자녀 사이에, 또 교우 사이에, 또 우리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리고 나 자신과의 관계에 사단은 끊임없이 교묘한 속임수로 우리를 미혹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으려 합니다. 그래서 이 영적 전쟁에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동참시키십니다. 매 주일마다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나 자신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우리 지체들, 부모님, 자녀, 또 세상과의 관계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하죠. 또 성경에 있는 모든 이야기들은 자세히 살펴보시면 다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되찾아야 된다, 회복해야 된다, 이 사단의 미혹을 깨부셔야 된다, 승리해야 된다, 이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선물로 주시는, 땅을 선물로 주시는 그런 궁극적 목적은 무엇인가? 그 안에 하나님의, 하나님 향한 예배를 되찾게 하기 위함입니다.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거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그래서 아, 하나님이 하셨군요. 아, 이 방법이 맞았군요. 아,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죠. 가장 가까운 관계는 부부의 관계이죠. 사단은 부부의 관계 속에서 미혹을 합니다. 네가 이겨야 돼, 네가 다스려야 돼, 아, 네가 통치해야 돼, 네 말을 듣게 해야 돼, 네 스타일로 바꿔야 돼 하면서 남자는 여자를 바꾸려 하고 여자는 남자를 바꾸려 하고, 사단의 미혹, 그리고 이 세상의 분위기, 세상의 흐름, 부부의 관계를 왜곡시키고 이런 사회적 흐름들을 다 아실 겁니다. 이런 가운데서는 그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풍성함을 전혀 누리지 못하죠. 그때 예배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듣습니다. 아내들은 남편에게 복종해야 되고 남편들은 아내를 그리스도께서 목숨 바쳐 교회를 사랑하듯이 사랑해야 하고, 그리고 남편과 아내가 서로를 바꾸려 하기보다는 주님을 닮아가는 그 구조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럼 시간이 지나면 아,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구나, 이것이 젖과 꿀이 흐르는 풍성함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이 세상에서는 극단적인 두 가지의 흐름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전통적인 것은 자녀를 통치하려 하고 지배하려 하고 조종하려 하고 자기의 꿈을 대신 성취하는 대리만족으로 하려는 경향들이 있죠. 또 반대에 요즘 많이 나타나는 현상이긴 합니다. 자식이 우상이 돼버리는 거죠. 자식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다 바치고. 그런데 궁극적으로 더 살펴보면 이 자식이 잘됨으로 인해서 자기가 행복하고 자식을 통해서 자기가 훈장을 받으려 하는, 결국은 그 안에 잘해서 우상처럼 섬겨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아이를 만들려 하는 것이나, 힘으로 자녀를 통치하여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만들려 하거나, 결국은 자녀를, 자녀를 이용해서 자기 중심적으로 자녀를 만들려 하는 그런 죄성이 그 안에 있는 것이죠.
이때 이제 복음이 들어오면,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들어오면 이걸 바꿔나가는 거예요. 아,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고 천국에 가면 자녀나 나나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내 안에 주셔서 아, 부모님이 자녀를 키우는 자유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셨으니까 내 권위 속에서 자녀를 통치할 수 있는 자유함. 아, 내가 조금만 잘못하면 아이가 그릇되면 어떡하나 이런 죄책감에 빠지지 않고 자유함 속에서 하나님을 함께 섬기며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고, 그리고 자녀를 하나님께 맡기고 내가 자녀를 모든 걸 다 지배할 수 없고 통치할 수 없고 관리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그러면서 자녀의 관계의 친밀함과 동시에 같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관계, 하나님 나라를 자녀 속에서 누리게 되는 거죠. 이런 하나님의 질서가 교회를 통해서 계속 흘러나가게 되면 그 안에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 나라를 누립니다. 그리고 고백하는 거죠. 아, 주님이 하셨습니다. 이게 주님이 원하시는 거였군요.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회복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요, 천국 갈 때까지 우리 성도님들에게 끊임없이 이 영적 전쟁을 하도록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절대 포기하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우리에게 하시죠. 뭐 그 외에도 많습니다. 돈에 대하여서, 성적인 것에 대해서, 관계에 대해서, 직, 직장에 대해서, 일에 대해서, 좀 더 넓게는 이 세상에 대해서, 문화에 대해서, 정치, 경제, 그 모든 분야에 있어서 자기중심적으로 사단의 미혹에 빠져서 내가 마치 다 옳은 것처럼 판단하는 이 모든 것들을 내어 던지고 하나님의 다스림 받고 하나님이 이야기하시는 길로 가게 될 때, 그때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결국 주님이 옳습니다. 주님의 방법이 맞습니다. 이 이야기를 결국 듣고 싶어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영적 전쟁의 이 전체 흐름을 민수기에서 보여주고 있죠. 하나님이 군사로 부르십니다. 모집을 하시죠. 그리고 무장케 하십니다. 나팔이 불면 전쟁에 나가서 이미 결정되어진 승리를 맛보게 되죠. 그리고 전리품으로 땅을 얻게 되고 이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됩니다. 우리 크리스찬의 신앙생활이 이 영적 전쟁의 흐름이죠. 하나님 우리를 세상에서 군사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전신갑주로 우리를 무장시키고 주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세상으로 나아가서 영적 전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 전쟁은 주님이 이미 승리하였다고 선언하셨고 마지막에는 아마겟돈 전쟁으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럼 우리 대장 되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거죠.
땅을 분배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혼인잔치에 들어간 하나님의 백성들은 주님을 예배하고 모든 영광과 존귀가 주님께 있습니다 라고 찬송하면서 우리의 인류의 역사가 마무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은 하나님 나라, 그리고 이것을 빼앗으려 하는 사단의 미혹, 끊임없는 영적 전쟁 속에 있습니다. 오늘 삼십이 장에서는 이 영적 전쟁의 실습을 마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모세를 찾아와서 이 요단 동편에 있는 땅들이 좋으니 우리가 이 땅에서 성읍을 짓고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가축들을 위하여서 머물렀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요청을 합니다. 모세가 이 요청을 듣고서 무척 화가 났습니다. 너희의 조상들이 가데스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 그 땅에 있는 족속들이 두려워서 그들이 순종하지 못하고 전진하지 못하여 다 광야에서 죽은 거 알지 못하냐. 너희가 지금 그것과 똑같은 짓을 하고 있지 않냐라고 질책을 합니다. 너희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하기 싫어가지고 여기 머무른다고 하는 거 아니냐라고 질책을 한 거죠. 그랬더니 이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이야기하기를 어, 여기서는 주여라고 표현하는데 에, 모세 선생님 오해이십니다. 이 땅이 좋은 것 알고 이 땅에서 우리의 자녀들과 가축을 위해서 성읍을 짓겠다는 것, 이건 우리의 마음인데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 두렵지 않습니다. 같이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같이 싸울 것이고, 그리고 우리 다른 지파들이 땅을 분배받기 전까지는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겁니다. 땅이 다 분배받고 전쟁이 끝나면 그때 돌아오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모세가 그래? 그러면 좋다. 아, 너희가 이야기한 대로 같이 들어가서 싸우면 여기 요단 동편에 있는 땅들 너희들이 소유해도 좋겠다. 근데 만약에 이 말을 어긴다면 너희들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 일 세대들처럼 다 멸망시킬 것이고 이것은 분명한 범죄이고 하나님이 끝까지 추적해서 너희들을 진멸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요단 동편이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소유하게 되고요. 요단 동편의 북쪽은 므낫세 이분의 일 지파, 므낫세 반지파라고 하는데요. 어, 므낫세 지파의 절반은 요단 가나안 땅에 살게 되고 절반은 요단 동편에 요단강 건너편에 살게 됩니다. 오늘 이 장면에서 독특한 게 그 두 가지가 등장을 해요. 하나는 모세가 하나님께 안 물어봐요. 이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이 요단, 요단강 동편에서 살겠다고 하였을 때 오늘 본문에 모세가 하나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묻지는 않습니다. 이게 독특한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게끔 하였는데 요단 동편에 사는 것에 대해서 이것을 막으시거나 혹은 이것을 이제 부정하시거나 그것을 죄라고 하지 않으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 그 자체에 대해서 그렇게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이 부분이 학자들 사이에서 여러 논쟁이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중요한 핵심은 이제 영적 전쟁의 흐름 속에서 이것을 이제 봐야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에 있어서 그 우리가 이제 신앙이 성장하는 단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신학자들이나 기독교 교육을 전공하는 분들이 이 단계를 이렇게 좀 세분화해서 설명하기도 합니다. 전통적으로는 구원의 여정이라고, 여정이라서 이제 구원의 서정, 순서가 있는 여정이라서 서정이라고도 표현하는데요. 제가 그 좋아하는 기독교 교육 학자 중에 존 웨스트호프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신앙을 사 단계로 나눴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경험적 신앙, 두 번째는 귀속적 신앙, 세 번째는 탐구적 신앙, 마지막이 고백적 신앙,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눕니다. 경험적 신앙은 예수를 처음 믿을 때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정말 살아 계시는구나, 또 어떤 영적인 체험이나 혹은 기도의 응답이나 이런 루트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귀속적 신앙은 부모님이 교회를 다니시거나 혹은 친구들 때문에 교회에 오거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귀속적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기적을 체험해서도 교회에 왔는데 아는 사람도 없고 친구도 없고 그러면 교회에 머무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 건 알지만 친한 사람이 없고 교회 공동체에 소속감이 없고 그러면 교회를 잘 안 나오고 이제 빠져나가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 귀속적 신앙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도님들 안에 사귐 굉장히 중요하죠. 특별히 이 귀속적 신앙이 굉장히 필요한 나이대가 있는데요. 중고등부입니다. 중고등부는 친구 따라 교회도 옮기고 그런 상태이죠. 그런데 이 귀속적 신앙도 위험성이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던 친구가 다른 교회로 가거나 혹은 신앙생활을 포기하거나 그러면 이 친구도 같이 무너집니다. 또 방금 이야기했지만 하나님 안에 머무는 것이 관계 때문에 머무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 관계가 깨지거나 혹은 그 관계의 상대방이 사라졌을 때 갑자기 그 마음에 상처를 입고 교회를 안 나오는 그런 경우들이 있죠. 그래서 그 다음 단계로 전진해야 되는 것이 이제 탐구적 신앙입니다. 탐구적 신앙은 성경을 탐구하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진리를 추구하고 이런 신앙이라 하겠죠. 이런 분들은 별로 사귐이 없어도 친한 사람 없어도 꿋꿋하게 하나님을 믿고 가는 거죠. 늘 묵상하면서 예배하면서 개인적으로 하나님과의 사귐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이 탐구적 신앙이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 고백적 신앙, 어, 우리의 신앙생활은 결국 성장을 해 나가야 되는데요. 그러면 이 신앙의 사람들이 어디까지 가야 되는가? 고백적 신앙으로 가야 됩니다. 고백적 신앙이라 함은 내가 믿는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다른 사람에게도 소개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도 내 신앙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현대 많은 크리스찬들이 탐구적 신앙까지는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성경도 잘 알고요. 그리고 각종 매체를 통해서 설교도 듣고요. 그리고 성경에 대한 지식도 있고 신앙생활을 수십 년 하다 보니까 본문만 봐도 목사님이 어떻게 설교할 것인가 그렇게 감, 감이 나오는, 느껴지는 그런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까지 오는 성도들이 참 많아요. 책도 읽고 성경도 잘 알고. 그런데 그 다음 고백적 신앙까지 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 직장 내에서 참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분인데 이분이 교회 다니는지도 아무도 모르는 거죠. 아, 교회 안에서는 참 훌륭한 크리스찬인데 직장이나 밖에 나가서 식기도도 자랑스럽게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 거죠. 어, 결국 우리의 신앙은 내 입술로, 나의 삶으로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나는 하나님 백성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고백이 왜 중요하냐? 이 고백으로 인해서 연대가 생깁니다. 같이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있는 곳이 교회가 되는 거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삼십이 장에 루벤 갓지파, 므낫세 반지파, 이들은 아주 좀 위태로운 상황에 놓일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자칫 잘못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들의 출애굽 일 세대들처럼 광야에서 다시 죽는, 하나님의 구원에 동참치 못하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근데 그들이 무엇을 고백하냐면 우리가 함께 가겠습니다. 우리의 지체들과 함께 가겠습니다. 이것으로 이 모든 위기를 뚫고 나가 버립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게 있다면 그것은 함께 고백하고 함께 행동하고 함께 연합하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에 무척 중요한 겁니다. 내가 깨달을 때 이게 맞는 것 같고 이게 옳은 것 같고, 그런데 교회 공동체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 같아요.
이게 너무너무 어, 비진리와 어, 빌리시 비진리에 대한 것이라면 과감하게 이걸 다 던져버릴 수도 있지만 진리의 문제가 아니고서는 함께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신앙을 공유하고 함께하는 것, 이것이 엄청나게 중요하죠. 어, 우리가 그 전쟁을 할 때 연합군을 만들거나 혹은 진지를 구축하거나 혹은 이 네트워크를 만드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이것이 사단의 세력을 이겨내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죠. 혼자서는 싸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함께 싸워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전 세계 복음주의 진영에 있는 분들이 로잔대를 통해서 함께 스크럼을 짜고 진지를 구축하고 그리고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하나님 나라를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죠. 각자의 영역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법조계, 의료계, 교육계, 경제계 각, 각종 영역에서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라고 하며 함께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고 함께 싸워나가는 이 연대가 너무너무 중요하죠. 오늘 이 르우벤 갓지파가 우린 여기 머물겠습니다. 이, 이 고백이 어떤 일을 벌이는가? 칠 절 말씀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중요한 단어가 낙심입니다. 함께하지 않을 때 나머지 사람들이 느끼는 건 낙심입니다. 그럼 함께하는 것, 나는 뭐 힘도 없고 아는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그럴지라도 함께 하겠습니다. 이 함께라는 이 단어가 연, 연합, 연대 혹은 서로, 이런 단어가 우리에게 엄청난 힘을 주게 되죠. 영적 전쟁에 어떻게 보면 사단이 가장 교묘하게 영적 전쟁을 패배하도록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분열입니다. 이 연대를 끊어버리는 거죠. 함께하는 것을 끊어버리게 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그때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법, 서로 함께 연합, 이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끊임없이 하나됨에 대하여서 계속 부르짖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우리는 하나 되기 위해서 힘쓰는 자들이 아니고요, 하나 된 것을 지키는 자들입니다. 성경은 너희가 하나가 되라 라는 표현보다 이미 하나가 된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됐습니다. 하나 된 것을 잘 지켜내야 되는 거죠. 사단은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깨려고 무척 노력합니다. 음, 우리의 판단이나 우리의 개인적인 소욕이나 우리의 죄성들을 자극해서 이 하나됨을 깨려고 하지요. 이 르우벤과 갓지파, 므낫세 반지파가 그 땅을 소유함에 있어서 하나됨, 그 하나됨 안에서 자신이 선택하고 자유를 보장해주는 하나님의 또 이 여유로움도 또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네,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다 영적 전쟁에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싸우지 못합니다. 혼자 있으면 우리 가운데 사단의 공격 이겨낼 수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있어야 됩니다. 함께 공동체 안에서, 소그룹 안에서 우리의 신앙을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마지막 주님 오실 때까지 싸워내야 하는 것이죠. 이 함께함, 연합, 그래서 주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소풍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